자, 상위 일 퍼센트 SET four 두 번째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음, 나머지 정리 문제네요. 봅시다. 삼차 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나눠, 나눠 떨어지고 에프엑스 플러스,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 x 플러스 일의 제곱 나눠 떨어진답니다. 저걸로. 그래서 에프이 값을 구하래요. 음. 자, 일단 난 이 녀석의 좀 정보를 좀 먼저 써볼게요. 얘는 자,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나눌 건데 에프엑스, 사, 에프엑스 삼차 다항식이죠. 그럼 이 몫이 분명히 일 차식일 겁니다. 자, 두 번째 F, x 플러스 일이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다고 돼 있으니까 자, 이렇게 쓸 건데, 자, 잘 보시면 여기를 보통 이제 학생들이 씨엑스 플러스 d 이런 식으로 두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그렇게 둘 필요가 없어요. 왜? 어차피 이 녀석과 자, 마이너스 일을 우변을 이항했을 때 얘를 그리고 마이너스 여기 있는 플러스 일 좌변을 이항했을, 이항했을 때 결국 똑같아야 돼요. 그래서 나는 여기 있는 일 차항은 똑같지 않을까. 대신 뒤에 있는 거 좀 다르겠죠. 여기를 내가 음, 그냥 C라고 둘게요. 괜찮죠? 그러면 잘 보시면 결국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b 플러스 일 이거랑 x 플러스 일의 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c 빼기 일이랑 같다는 겁니다. 괜찮죠? 음. 그러면 제가 이제 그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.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봤어요. 그래서 일단 요 식에다가 양변에 x에 영을 대입해 볼게요. 영을 대입해주면 b 플러스 일이 됩니다. 좌변은. 우변은 c 마이너스 일이 돼요. 어? 그래서 b는 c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가 있어요. 괜찮죠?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c 마이너스 이로 두겠습니다. 제가. 얘랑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. 자, 그래서 제가 좀 더 고민을 해봤는데 에프이의 값을 구하래요. 얘 또 에프엑스, 얘도 에프엑스잖아요. 그냥 저는 여기다가 x를 이를 일단 넣어봤어요. 이를 넣어주면 좌변은 이에이 플러스 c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 되니까 빼기 일. 여기다 이를 넣어주니까 구 이에이 플러스 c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어? 없애고 없앴어요. 어? 이에이 플러스 c는 십팔 에이 플러스 구 씨가 될 거고 얘를 이항을 해봤더니 십육 에이는 마이너스 팔 씨가 나옵니다. 아, c는 마이너스 이 에이구나.
괜찮죠? 그러면 c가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얘를 어디다 넣어볼까요? 음, 뭐 아무데나 넣어도 상관없죠? 얘를 여기다 넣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ax 마이너스 이에이 빼기 일이 되는데 에프이 값을 이제 구할 수 있죠. 얘가 지금 분명히 에프엑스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에프일이니까 어떻게 돼요? 얘는 분명히 구가 되는 건 맞는데 얘가 뭡니까? 영이 되죠. 아, 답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요. 어, 뭐 그렇게 뭐, 어, 간단한 문제는 아니었네요. 네.